작가 팀 페리스는 2017년에 전 세계 수백만 독자들의 사랑을 받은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에 이어 다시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라는 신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자기계발서는 사실 거의가 다 비슷비슷한 내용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책은 일과 삶에서 독창적인 성공을 거둔 사람들의 지금 이 순간을 최고의 삶으로 만드는 52가지 방법을 소개한 글입니다. 그들의 공통적인 메시지는 당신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생각만 하다가 인생을 끝낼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시작하라고 말합니다. 구독자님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것들은 또 무엇일까요? 생각만 할 게 아니라 실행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오늘도 새벽 5시 30분에 일어나서 30층 계단을 걸었고요. 10분 명상을 했고 감사일기를 썼고 지금 종자독서 31번째를 리뷰하는 중입니다. 인생은 축적입니다. 저는 매일 좋은 하루를 쌓아서 좋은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이 책의 맨 마지막에 가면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 사피엔스로 잘 알려진 유발 하라리의 메시지가 나옵니다. 앞으로 20년 후인 2040년이면 지금까지 배운 것들이 모두 쓸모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유발 하라리는 개인의 회복력과 감성 지능에 힘쓰라고 하는데요. 평생 동안 배움을 계속하고 끊임없이 자신을 쇄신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합니다. 원래 인간이 40이 되면 안정을 원하고 변화를 싫어하지만 21세기에는 그런 사치, 즉 안정을 누리는 사치가 없어질 거라고 합니다. 안정적인 정체성, 안정적인 직장, 안정적인 세계관, 이런 말들은 사전 속에서나 찾아볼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유발 하라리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자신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전체주의 시대에 나고 자란 사람들이라 나 자신이 누구인지 잘 몰라도 그냥 사람들이 다 가는 방향으로 따라가면 문제가 없었지만 지금은 개인주의 시대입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 자신의 무의식을 잘 들여다볼 줄 알아야 제대로 된 길을 만들어갈 수 있는 시대라는 거죠. 나 자신을 알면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방향 설정을 할 수 있고, 방향 설정이 되면 지금 당장 가장 작은 것부터 실행해 나갈 수가 있으니까요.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는 질문이 21세기만큼 절박함을 가질 때도 없다고 합니다. 컴퓨터를 해킹하는 게 아니라 인간을 해킹하는 시대, 우리는 알게 모르게 정부나 기업이 우리의 무의식을 해킹하고 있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자 팀 페리스는 인생의 25%는 자신을 찾아내는 데 쓰고 나머지 75%는 자신을 만들어가는 데 집중하라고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성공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높은 자리, 돈 많은 거, 저는 그런 사회적인 성공 말고 하루하루를 성공으로 만들며 살아가는 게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나 자신하고 약속한 것들을 꾸준히 실행해 나가는 것, 나 자신과 잘 지내는 것, 가끔 친구들 만나 수다 떠는 것, 가끔 여행하는 것, 자주 웃는 것, 저녁에 편안하게 잠자리에 드는 것, 오로지 나 자신만을 위할 수 있는 그 무엇 하나 정해서 꾸준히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가장 손쉬운 일은 계단 오르기인데요. 저는 맨 처음 10층을 오르고 그 다음은 한 층씩 계단을 올라서 30층까지 오르는 일을 6개월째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주일 내내 하는 일은 너무 지루하니까 이것도 주 5일만 합니다. 모든 시간을 두고 차곡차곡 쌓으면 자신감이 불어나고 자기 자신을 신뢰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 상태를 만들어 놓고 경쟁하러 나가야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오로지 내 기쁨을 내가 버는 일, 행복도 삶의 의미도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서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그저 주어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 책의 284쪽에 가면 멋진 삶을 사는 열쇠는 멋진 하루가 많아지는 것입니다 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저도 멋진 하루를 만들어가며 살려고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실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해야 할지 잘 모르는 것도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 시대는 사회가 정해주는 시스템대로 살았기 때문에 개인의 감정을 살피는 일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거든요. 생각만 하고 있으면 그 일이 너무 커서 도저히 시작할 수 없을 것 같지만 가장 작은 단위로 쪼개서 실행만 하면 얼마든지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이 반이라는 말도 생겨난 것 같아요. 저는 책 읽기라는 방향 설정을 하고 맨 처음에는 주 4일 하루에 50장 100페이지 읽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일주일에 한 권은 읽고 쓸 수 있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두 줄도 집중할 수가 없었고 책 읽는 시간도 엄청 길었지만 지금은 안 하고 있으면 허전해지는 정도가 됐고 책을 읽는 일이 휴식이 됐습니다. 책을 읽기 위해서 운동을 했고 명상을 했던 게 제 삶을 전반적으로 단순하고 가볍게 만들어 주었죠. 시간을 다르게 사용했고 새로운 에너지를 썼더니 새로운 삶이 시작됐습니다. 3년째 꾸준히 하고 있는 중인데 정말 재미있습니다.
성공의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기계발서에서 나오는 공식은 다 비슷비슷하다고 말씀드렸죠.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것은 잘 먹고 잘 자고 자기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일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려면 생각의 통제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생각당하면서 살고 있는지 생각하면서 살고 있는지, 사는 대로 생각하는지 생각하는 대로 살고 있는지 이 차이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중에 하나가 명상입니다. 명상이란 산사에 가서 혼자 외따로 양반다리로 앉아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내 몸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함께 두기입니다. 보통 내 몸은 여기 있는데 생각은 과거로 가서 후회하거나 미래로 가서 걱정을 당겨서 하는 일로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명상은 현재에 집중하는 일입니다. 현재에 집중하면 불안이 줄어들고 고민이 줄어들고 행복감이 늘어납니다. 행복도 공부하고 훈련해야 가질 수 있는 감정입니다. 그 다음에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운동하라입니다. 운동은 에너지를 만드는 일이고 에너지가 많으면 지치지 않아서 짜증이 줄어듭니다. 운동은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손쉬운 방법인데요. 저는 생각이 많아질 때마다 옷 갈아입고 무조건 밖으로 나갑니다. 걷다가 보면 생각이 정리되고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런데 산책 가는 가장 먼 길이 어딘지 아세요? 소파에서 현관문까지입니다. 에너지가 떨어지고 만사가 귀찮아지면 문 열고 나가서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감정 관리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 책의 160쪽에 가면 꾸준히 운동하면 삶의 모든 면이 좋아진다는 문장이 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가 책 읽는 일입니다. 47쪽에 가면 요즘 같은 스피드 시대에 몇 시간씩 책을 탐독하는 사람들을 찾아보기란 매우 드물다. 바로 그 희귀성 때문에 독서를 하는 사람이 스마트폰 들여다보는 사람보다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 모두가 잘 안 하는 것을 해야 경쟁이 그나마 적다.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제 경험상 다독은 뇌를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머리로만 아는 것을 몸에 새기는 일이었습니다. 머리로만 아는 것으로는 인생의 신념을 만들지 못합니다. 몸에 새겨진 것이라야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책을 읽으면 사실 비슷비슷한 메시지를 작가마다 다르게 풀어놓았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읽어야 하는 이유는 머리로만 아는 것을 몸으로 습관적으로 실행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책 읽고 운동하고 명상하는 일이 단순해 보이죠. 하지만 이 일은 어쩌다 한 번은 할 수 있지만 꾸준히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꾸준히 할 수 있을까요? 꾸준히 할 수 있는 에너지, 즉 동기부여가 중요한데요. 동기부여의 첫 번째가 자기 스스로가 설득돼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해야지 하면 작심삼일이면 끝이 나지만 내가 왜 운동을 해야 하는지, 내가 왜 책을 읽어야 하는지 자기 자신을 설득할 수 있으면 꾸준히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삶을 바꾸고 싶다면 자기 자신과 치열하게 의논해야 합니다. 그것만 확보되면 꾸준히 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꾸준히 하는 방법은 날마다 기록을 해야 합니다. 뇌는 구체적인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실행하는 일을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쌓인 기록을 늘 눈으로 확인하면 뇌는 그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우리가 날마다 실행하는 일에 에너지를 줍니다. 그러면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방향이 설정이 되고, 방향이 설정되고 나면 흔들리지 않는 목표가 생겨난다. 그러면 목표를 향해서 지금 당장 가장 작은 단위부터 꾸준히 실행해 나간다. 어떠셨어요? 나이가 들어도 자기 개발이 중요한 거는 자신의 삶이 남보기에 그럴듯한 삶이 아니라 나보기에 그럴듯한 삶이 돼야 100세 시대를 씩씩하게 건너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습니까? 생각만으로는 생각만 많아지고 지금 당장 실행할 그 무엇 하나 만들어서 꾸준히 기록하면서 살지 않을래요?